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2월 8일 국내 경기 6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현대캐피탈하고 한국전력 경기인데, 당연히 이번 경기 이제 전력적인 부분에서는 현대캐피탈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 전력만 놓고 분석을 할 상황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현재 2위와의 승점 차이가 16점 차이가 난다는 부분에서 사실상 1위 확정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감독의 특성과 리그 특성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먼저 첫 번째 현대캐피탈 감독 필립 블랑 감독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작년에 이제 브늘이나 올림픽 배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일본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활동했던 사람인데 토탈 배구를 굉장히 지향하는 감독이거든요. 이제 뭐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뭐 대한항공처럼 다양한 공격 패턴을 구사하는 거를 조금 지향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부터는 아마 조금 실험을 좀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된 신펑의 원정 기복 문제로 인해서 변수가 생기고 있는 현대캐피탈이기 때문에 신펑이 부진한 상황에서도 중앙을 더 활용하거나 정강인이 코트에 있을 때 퀵 공격으로 이제 잘라 들어오는 패턴을 준비하면서 공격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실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올 시즌 3라운드부터 KB손해보험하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승점에 목숨을 건 느낌보다는 플레이오프를 준비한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고 중요한 경기에서는 이제 클러치 상황에서 결국 삼각편대, 특히 이제 아포짓 용병에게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게 정상적인 플레이고, 이게 아닌 상황, 중요한 경기가 아닌 상황에서는 도박성 플레이를 많이 구사하면서 이제 실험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제 바로 어제 경기에서의 예시를 보여주면은 대한항공이 3세트에 진지위가 전위에 있을 때 속공을 이제 두 번 연속으로 주면서 이게 20점 이후다 보니까 굉장히 클러치한 상황이었고, 이러한 상황에서 속공 연속 두 번을 줬고 이게 다 모두 실패로 돌아가면서 이제 세트를 내준 상황이 떠오르는데, 이게 그냥 말이 안 되는 플레이인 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플레이오프를 대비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지위를 투입한 가장 큰 이유는 지금 대한항공이 세터의 노쇠화 문제만큼이나 미들 블로커들의 리딩 블로킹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진지위를 투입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격력이 떨어지고 그나마 이제 블로킹적인 부분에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비슷한 능력치를 갖고 있는 게 이제 진지위 선수의 장점인데, 이러한 진지위에게 클러치 상황에 두 번 연속 공격을 맡기는 건 그냥 실험이라는 말 말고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현대캐피탈 경기도 결국 이제 블랑 감독의 특성 그리고 현재 리그 상위권 팀들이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을 감안을 하면은 전력보다는 어쨌든 실험에 조금 초점을 맞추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당연히 실험을 한다고 해도 전력의 차이로 뭐 찍어 누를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상대 미들블로커가 신영석이라는 부분에서 이 신영석 같은 경우에는 리그 내에서 리딩 블로킹 능력이 상위권에 속한다는 부분, 그리고 이제 구교혁 같은 경우에 올 시즌 이제 1, 2세트 초반에 미쳐 날뛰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는 부분에서 현대캐피탈이 3대1 정도로 승리를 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현캐승 이제 한전 프렌 언더오버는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풀세트까지도 잘하면 갈 수 있는 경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GS칼텍스하고 IBK 기업은행 경기입니다. 뭐 직전 경기 이제 GS칼텍스가 3세트하고 5세트 보신 분들은 지금 국내 경기 주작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팀이 대체 이제 클러치 상황에 1옵션 용병을 빼고 경기를 치를 수가 있겠습니까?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도 국내 선수 전력이 가장 안 좋은 GS칼텍스가 대체 불가 용병인 실바를 빼버렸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또 3세트뿐만이 아니라 5세트에서는 자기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던 유서연을 빼고 김미연을 투입시키면서 이제 범실로 자멸하는 모습까지 일부러 졌다고 봐도 무방할 만큼 정말 말이 안 되는 경기 운영을 보여준 지금 GS칼텍스이다 보니까 조금 어쨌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날 어쨌든 이후에 팀 전체적으로 모든 선수들이 조금 허탈한 표정을 많이 지었었고 눈물을 보이는 그 유튜브 영상들도 지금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실바도 어쨌든 유독 표정이 굉장히 어두운 모습을 보였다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날 패배가 오늘 무조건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지 않아도 될 경기를 진 경기였고, 심지어 5세트까지 가지 않아도 될 경기였는데 그걸 이제 5세트까지 가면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선수들이 멘탈적인 문제를 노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실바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뛰고 싶어가지고 이제 코트에 들어서려는 움직임까지 보였었는데 코치진이 말리는 상황까지 진짜 말도 안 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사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뭐 2일 휴식이었기 때문에 선수들 체력적인 문제까지 뭐 멘탈적인 문제 둘 다 좀 케어하기가 어렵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지금 IBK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전력적인 부분에서는 뭐 양팀이 비슷하다라고 판단되고 있으며, 현재 전문가들이 뭐 GS칼텍스를 실바 원맨팀으로 많이 평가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남은 일정 선수 육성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판단되기 때문에 전력적인 부분 이외에 모든 상황 자체로만 보면은 뭐 GS칼텍스가 홈이라는 부분을 제외하면은 IBK 기업은행이 저는 모든 부분에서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력적인 부분, 뭐 선수 멘탈적인 부분, 그리고 직전 경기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까지 모든 부분에서 IBK 기업은행이 더 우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IBK 기업은행의 3대1 혹은 3대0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IBK 승, 그리고 이제 IBK 마헨 그리고 이제 언더오버는 언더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제 조금 최근 경기력으로만 따지게 되면은 GS칼텍스가 유리한 게 맞기 때문에 양팀이 조금 마카마카의 쓰레기 경기력을 보일 수 있다는 부분에서 본인 생각대로 그냥 가거나 아니면 좀 패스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SK하고 정관장 경기입니다. 연승을 기록 중인 양팀의 맞대결이고 SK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으로 돌아오면서 3점 슛 감이 조금 살아난 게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4경기 연속 상대를 75득점 이하로 묶는 굉장히 타이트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인데, 오늘 경기가 최근 어쨌든 오펜시브 레이팅이 가장 높은 정관장을 상대한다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로 실점을 제어할 수 있을지가 저는 관건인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전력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SK가 우위에 있고, 최근 정관장 같은 경우에는 빠른 템포로 상대를 밀어붙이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데, SK 같은 경우에는 달리는 상황에서는 어떠한 팀한테도 밀리지 않는다는 부분에서 상성적인 부분도 당연히 SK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하루 휴식 후 경기라는 부분에서 선수들의 수비 집중력에 대한 의문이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어쨌든 정관장 같은 경우에는 공격 리바운드에 굉장히 적극적인 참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관장이 빠른 템포를 가져가고 그 상황에서 높은 에너지 레벨을 보여준다면은 체력적인 문제가 더욱더 극대화될 수 있는 저는 경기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7.5 핸디는 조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반 승패 같은 경우에는 그냥 SK 승을 보긴 하지만 핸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관장 프렌, 언더 오버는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장 역배가 진짜 말이 안 되는 경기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역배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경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어쨌든 박지훈 같은 경우에는 경기 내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안영준만큼의 비슷한 scoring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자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정관장이 약점을 보이는 부분이 최근 경기력 부분에서는 수비 리바운드 말고는 없다는 부분인데, 일정상에서 어쨌든 확실하게 이득을 보고 있는 팀이 정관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 수비 리바운드만 잘 케어하면은 역배 가능성도 있는 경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가 어쨌든 정배를 본 이유는 지금 SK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9연승을 기록 중이고 올 시즌 홈에서만큼은 15승 2패로 압도적인 승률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그 이유에서 이제 조금 정배 쪽을 봤습니다. SK 일반승 배팅은 아무래도 좋아 보인다고 해도 배당 대비 메리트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안 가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KCC하고 LG 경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 경기 중에서 역배 가능성을 가장 높게 보는 경기입니다. KCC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공격이 잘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실점 관리가 안 되면서 4연패를 기록 중인데 이번 경기도 수비가 잘 안 이루어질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라고 저도 조금 공감하는 부분인데, 다만 이제 직전 경기 양 팀의 맞대결에서 LG가 이길 수 있었던 부분은 3점 슛에서의 차이 때문에 저는 이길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KCC가 올 시즌 홈에서만큼은 3점슛 성공률 압도적 1위를 자랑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화력 싸움에서 밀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 제가 여기 써놨는데 올 시즌 지금 KCC 같은 경우에는 3점 성공률이 홈에서만큼은 38.1%를 기록 중이고 이게 지금 리그 내에서 1위인 기록이거든요. 근데 이게 2위와 약 3.7% 차이가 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전 경기 패배 요인이었던 이제 3점슛 차이에서는 이번 경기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BQ가 좋은 최준용이 이번 경기 라렌의 수비 약점을 잘 커버해준다면은 이전과 달리 수비도 80점 이내로 막을 수도 있는 경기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는 팀이 무기력하게 지지 않고 끝까지 상대를 물고 늘어졌다는 부분, 그리고 뭐 상대의 강점이 수비인데 LG의 강점이 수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화력을 가진 팀이라는 부분, 하루 휴식 후 치러지는 리벤지 매치인데 이번 경기가 홈이라는 점까지 감안을 하면은 이변을 만들기에는 저는 충분한 근거가 되는 그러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KCC 승, 그리고 이제 승오패 무, 그리고 이제 KCC 프렌, 그리고 언더오버는 당연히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KT하고 DB 경기입니다. KT는 연승이 마감되긴 했지만 해먼즈가 3경기 연속 좋은 활약을 해줬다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롤 플레이어들이 한두 명씩 본인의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KT는 어쨌든 본인들의 강점인 depth를 잘 살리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지금 DB 같은 경우에는 최약체라고 볼 수 있는 소노에게 패배를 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조금 경기 내용 자체가 굉장히 좋지 못하다라고 저는 평가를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이번 경기가 어쨌든 5일 휴식 후 경기라는 부분에서 DB가 경기력 반등을 이뤄낼 수 있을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는 그러한 경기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KT의 강점이 프런트 코트진들의 사이즈와 에너지 레벨이다. 이 두 부분이 어쨌든 KT가 가진 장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DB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뭐 강상재, 정효근, 오누아쿠 이 세 명의 높이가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충분히 KT에 밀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DB의 가장 큰 문제는 앞선 수비가 굉장히 약하다는 부분에서 카굴랑안과 허훈 둘 다 날뛸 수 있는 경기로 인해서 뭐 어쨌든 KT가 홈 이점까지 살린다면 당연히 승패적인 부분에서는 뭐 KT가 더 유리한 경기일 것 같고, 승오패 같은 경우에는 무, 그리고 이제 핸디 같은 경우에는 패스, 언더오버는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어쨌든 DB가 5일 휴식 이후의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이렇게 휴식 기간이 긴 상황에서는 조금 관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조금 패스할 예정이고, 이 팀이 어쨌든 휴식 기간 동안에 세트 오펜스로 뭘 준비해왔고 최근 어쨌든 앞선 수비가 굉장히 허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어쨌든 박인웅이 결장하다 보니까 생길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완을 할지 이 부분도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그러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KB스타즈하고 신한은행 경기입니다. KB스타즈는 직전 경기 하나은행이 6점차 패배를 기록을 했고 초반에 상대의 조금 외곽포가 살짝 터지면서 수비에 애를 먹는 모습을 보였었고 후반에는 이제 하나은행이 진안과 양인영의 높이를 살리면서 공격에 조금 이제 수비에 조금 애를 먹으면서 이제 KB스타즈가 패배를 했는데 송윤아라는 빅맨을 발굴하긴 했지만 역시 지금 이제 박지수가 빠진 KB스타즈는 높이에서의 약점이 조금 두드러지는 모습을 계속해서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리카, 홍유순, 최이샘 세 명이 어쨌든 높이가 준수한 자원이라는 부분에서 수비에 애를 먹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2일 휴식 후 경기라는 점까지 감안을 하면은 KB가 체력적으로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홈에서의 확실한 강점이 있는 KB스타즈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핵심 선수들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팀이다 보니 일정상 페널티를 무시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신한은행이 원정은 진짜 갈 수가 없는 팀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하지만 전력적인 부분만 놓고 봐도 신한은행이 밀리지가 않는 부분이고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신한은행이 확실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신한은행이 원정이라는 부분, 역배라는 부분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저는 신한은행 승, 그리고 이제 승호패는 무, 그리고 이제 신한 프렌, 언더오버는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